안녕하세요, 룡룡입니다. 오늘 뭘 해볼 거냐? 노마드 서바이벌 무한 칼 돌리기. 재밌을 것 같아서 빠르게 빠르게 갈게요. 빠르게. 무기 아무것도 안 갈 것 같아요. 하나만 가죠. 무기 하나만 갑니다. 하나. 자, 땡겨와. 이거 하나 갑니다. 칼질을 같이 해주기 때문에. 자, 크리 확률, 크리티컬 확률. 방금 그 항아리는 지금 저 칼 나가게 하는 거, 그 기존 캐릭터가 갖고 있는 능력을 빠르게 나가게 해줍니다. 아, 데미지 조금 빨라져요. SP라고 하는데 그걸. 자, 경험치 못 참아. 경험치 책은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지금 캐릭터는 버서커를 선택했고요. 지금 이건 <laughs> 가끔씩 이렇게 부스터가 터지는데 이거 조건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나갈 거예요, 이따가. <laughs> 이거 정도는 아니더라도 비슷하게 나가길. 자, 캐릭터 사이즈 줄여줍니다. 굳이 할 게 없기 때문에. 자, 이거 플러스 0.4 SP가 보이죠? 이거 하면은 좀 더 빨라집니다. 칼 나가는 속도가. 지금 책이 필요한데 점점 빨라지고 있죠. 일단 아껴야겠어요. reroll이 몇 개 없기 때문에. 사이즈. 오케이, 땡겨오는 거. 구슬 땡겨오기. 이거 투사체 늘어나는 건데 효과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찍을 게 없습니다. 자, 사이즈 더 크게. 크리티컬 찬스 확률 올리고 찍을 수 있는 거 다 찍을게요. 이건 왜 그렇게 됐냐? 레벨 20이 돼가지고 능력치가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레벨 20이 됐기 때문에 또 40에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laughs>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이따 이렇게 되길 바라면서 이따 이렇게 되라. 자, 데미지 너무 좋죠? 자, 픽업 땡겨오기는 거. 경험치, 경험치 빨리 올려야 되는데 지금도 충분한데. 자, 더 빠르게 칼질. 아, 그리고 지금 버서커를 해가지고 체력을 입으면은 체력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조심은 해야 됩니다. 조심은 하자. 이거 먹어도, 체력을 먹어도 이게 회복이 안 돼요. 저 따라쟁이 칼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따라쟁이 칼. 데미지 똑같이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게이득. 그리고 제 만렙을 찍으면 엄청난 일이 벌어지죠. 칼이 하나 더 생기는 기적이. 빨라졌죠? 지금 이거 아까 그 먹은 거 아니에요? 아까처럼 나가는 효과가 아니라 지금 빨라진 거예요. 쿨타임이 지금 거의 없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laughs> 계획대로. 자, 경험치. 좋아, 경험치 잘 오른다. 오케이, 좀 있으면 만렙이에요, 경험치. 경험치부터 올리는 게 오케이. 안심된다, 이제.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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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심이 된다. 이제 올리고 싶은 거 올리면 됩니다. 크리 데미지. 전 가야 돼요. 저 이제 상자를 먹어야 됩니다. 저거 부셔가지고. 부숴, 부숴. 자, 상자에서 뭐가 나올 것인가? 돌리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좋아요. 갖고 있는 거죠? 바로 레벨업하고 라이프를 채울 거냐? 이거 채울 수가 없어요. reroll을 10개 얻을 거냐? Reroll 얻기. 맨 위에 게 레벨업 바로 시켜주는 거. Reroll 얻기 너무 좋은데? 데미지. 자, 이제 500씩 뜹니다. 500씩. 데미지 올라가는 거 보일걸요, 이제.
그리고 데미지 550. 칼한테 능력이 추가됐어요. 칼이 한 바퀴 돌면서 휘둘러 줍니다. 저렇게 중 하고 단지 그뿐. 거의 600댐 계속 올라간다잉. <laughs> 좋았어. 0.4 SP 올렸고요. 더 이상 안 빨라질 것 같은데. 이왕 올린 거 만렙 찍을게요. 좀 있으면 칼도 만렙. 보스 일로와 일로와. <laughs> 녹는 거 무서워. 여기서 잘하는 보스 카드가 나오거든요. 갖고 있는 거 올릴게요. Reroll 10개. 크리 데미지 700 뜹니다. 너무 센데? 빠르게 가니까 좀 스피디하죠? 진행이. 아, 이거 땡겨오는 거 거의 만렙이에요. 이제 구슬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범위가 늘어나니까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사실 굳이 움직일 필요가 없다. 사이즈 키웠습니다. 범위가 다 되기 때문에 동전 갖고 오는 범위가 개사기죠. <laughs> 데미지 올라가고요. 크리 데미지 800. 칼 때문에 1000씩도 뜨네요. 1280. 이거 블랙홀 만드는 친구들이 나오네요. 쟤도 못 오지 않을까? 오나? 나한테 범위가 닿나? 안 닿죠? 가만히 있어도 되겠는데? 닿나? 위험한데? 야, 위험하게 간다. 아유, 닿는다. 야, 닿는다. <laughs> 아, 닿네. 오케이. 오케이, 말렙. 땡겨오는 거 말렙이에요. 자, 일로와, 일로와. 무서워.
이제 필요 없는데 아무거나 골라야 되니까 바로 레벨업 합니다. 스킬 사이즈 올렸고요. 아씨, 체력 달면 안 되는데. 뭐 나중에 보스 못 깨는 거 아니야? 최대한 움직이지 말고. 데미지 만렙. 자, 올라간다. 데미지 이제 크기를 좀 더 늘려가지고 편하게 하고 싶긴 한 게 reroll이 벌써 이만큼? 큰일 났네. 오케이, 체력 회복 필요 없지만 찍을 수밖에 없다. 안돼. 오케이, 크리 확률. 위험하다. 즉사 확률 1% 늘렸습니다. 9999 데미지 뜨는 애가 가끔씩 볼 수 있어요. 아, 10폭이라도 할걸. 오케이, 디펜스 올렸습니다. 아, reroll이 부족하니까 힘드네. 오케이, 드디어 칼 3개. 그렇지, 휘둘러라. 디펜스. 패시브 다 올려. 패시브 몰빵. 스피드. 오케이, 크리티컬 데미지를 올려야 되는데. 오케이, 올라가고 있어요 확률이. 즉사. 벌써 13분인데? 보스 잡을 데미지는 충분하겠지? 걱정이 되네요. 즉사 확률. 보스한테는 안 통할 텐데. 보스 온다. 죽어라. <laughs> 어딜 까불어?
보스 스킬 나오면 좋았을 텐데. Reroll 10개 얻었습니다. 지금 필요해요. 매우 필요합니다. Reroll 몇 개 안 줘가지고. 아이. 오케이, 그리고 확률. 저 아직까진 버틸만해. 포탈. 뭐야, 포탈 생겼는데 없어졌네? 게이드. Reroll. <laughs> Reroll 게이드. 오케이. 올라간다, 데미지. 2000까지 뜹니다. 2000. 크리 데미지 올렸어요. 아, reroll 많이 쓰네. 오케이, 크리 데미지. 오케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크리 데미지. 오, 2600. 엄청 많이 뜨는데요, 데미지? 미쳤는데? 오케이, 크리 데미지. 와우, 2800. 데미지 올라가는 거 봐라. 오케이, 퀵 사이즈. 크리 데미지 미쳤다. 와, 3000 넘었어. 보스 순삭이겠는데? 자동사냥. 근데 버서커도 되게 좋은 게 자체 페널티가 좀 걸려가지고 reroll을 적게 주고요. 그 대신 데미지가 세지는, 체력이 회복이 안 되고 자체 페널티. 크리 데미지 나왔는데 넘겨버렸네. 아, 이런 멍청이. 오케이, 크리 데미지. 좋아, 4000댐 나오겠다 곧. 이거 뭐 보스가 두렵지가 않구만. 보스 순삭이겠구만. 오케이, 확률. 좋아. 계획대로. 무기 하나만 들고 깨기 충분하다. 거의 휠인드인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휠인드? 아니, 휠인드. <laughs> 좋았어. 크리 데미지 말렙. 4000 데미지. <laughs> 미쳤다. 이제 뭐 나오는 거 다 찍어주면 되겠네요. 골고루 나오는 거 찍겠습니다. 이제 그냥 reroll 거의 안 돌려도 될 것 같아. 그리고 확률 이 정도 데미지면 디펜스. 뭐가 없구만. 그치. 크기 만렙입니다. 아무도 못 들어올 것 같은데? <laughs> 보스도 들어오기 힘들겠다. 크기 줄입니다. 캐릭터 크기 줄이고 있어요. 더 이상 올릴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딱히 없다. 오케이, 크리 만렙. 너무 사기야. <laughs> 떴다. 얻으러 갈게요. reroll이나 레벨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상자를 얻으면 그 목적으로 갑니다. 딱히 지금 먹을 게 없어요. 뭐랄까? 무기를 안 먹어가지고 딱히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아무거나 먹고 reroll을 얻습니다. 체력은 별로 안 찰 것 같아서. 체력 단다. 잘 피해야 돼, 장판. 헉, 보스다. 죽어라. 보스 컷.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까? 보스! 보스 무기예요, 이거 보스 무기. 라이프 한번 눌러볼게요. 안 찹니다, 체력. 오, 이렇게 보스 스킬을 쓸 수 있게 됐어요. 게이득. 나 디펜스라도 올려. 버서커 자체 버프, 아, 자체 너프. 아, 이거 30분 보스 개빠르게 잡아야 되는데? 걱정이네. 좀 더 지저분해졌다, 보스 스킬 때문에. 즉사? 즉사 확률? 엄청 상관 있을 것 같진 않은데. 레이저 데미지가 좋나? 그래도 나쁘지 않나? 700 정도 뜨네요. 자, 10폭. 10폭까지 합니다. 10폭. 시체 폭발. 폭탄 표시가 시체 폭발이에요. 5% 확률로 시체가 폭발합니다.
사이즈, 캐릭터 사이즈 줄입니다. 덜 맞으려고. 이렇게 큰 체감상 느껴지지 않지만 체감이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겠죠? 즉사 9999 데미지 뜰 확률이 높아져요. 내 체력 왜 이러냐? 쫄깃한데? 내 체력 왜 이렇게 됐지? 궁금하네. 다 즉사시켜버려. 아, 레이저 때문에 다 안 오는구나, 보석이. 아, 디펜스. <laughs> 죽겠다, 야, 맞으면. 아, 디펜스 만렙 찍자. 아, 레벨업 하러 간다. 레벨업 많이 없어 안 가는데. 레벨업 때문에도 가야 됩니다. 그래, 스킬 하나 더 찍지. 하나라도 더 찍어. 만족을 못했다, 아직. 자, 지금 아무거나 골라. 레벨업. 디펜스 올려. 디펜스. 체력이 지금 몇이 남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엄청 조금 남은 건 확실합니다. 체력을 회복할 수가 없어. 버서커 특성. 즉사 확률 더 높였습니다. 9999 데미지가 더 잘 뜨죠? 아, 투사체 속도 올리면 이거 빨리 돌아갈 텐데. 한번 해볼까요? 좀 늦었지만. 이거 내가 먹을 줄 몰랐었어가지고 보스 스킬을. 이러다 보스 못 잡는 거 아니야? 설마. 투사체 속도 이거거든요? 빨리 돌아가는 건가? <laughs> 잘 모르겠네. 좋아요. 자, 얼마 안 남았어. 빨리 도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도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도는 것 같은데? <laughs> 잘 모르겠다. 디펜스나 올리자. 레벨 110.
까지는 찍겠죠? 110까지는 찍을 것 같네요. 자, 10폭. 와, 이거 뭐냐? 이게 사신 했을 때 나왔어야지. 그 순삭이었겠다, 야. 무슨 선풍기 같네. 선풍기 강풍. 자, 30초. 싹 하고 녹일 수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바바리안 휘린드입니다. 온다. 어디서 오지? 오른쪽? 왼쪽이네. <laughs> 순삭스. 오, 나 죽을 뻔했어. 근데 데미지 요 정도입니다. 나 엄청났다. 자, 이걸로 휘린드 바바리안이었습니다. 끝!